안녕하십니까. 예비 고이, 예비 고삼, 그리고 N수생 여러분. 자, 올해 이천이십오 년부터 베이스캠프에서 사탐 과목 수업을 하게 된 강사 김범석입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나와서 말씀드릴 것은 앞으로 어, 사탐 과목이 베이스캠프에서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여러분에게 어떤 도움이 되며 또 사탐 과목을 왜 준비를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위해 나왔습니다. 자, 잠시 앞을 보시면 올해 수능 등급 컷을 비교해 놓은 게 있습니다. 아, 오른쪽에 있는 게 이십사 년 거고, 이십, 아, 왜? 오른쪽에 있는 게 이십오 년도 수능이고요. 왼쪽 게 이십사 년도 수능이고, 과목은 생활과 윤리입니다. 가장 많은 학생들이 선택하는 과목이 생활과 윤리고요. 흔히 저희가 사탐런이라고 불리는 과목의 일 순위죠. 자, 저는 많은 그 수능 예상자들이 얘기할 때 사탐 과목 어렵지 않을 것이다. 구월 모의고사 쉬웠다. 시월 모의고사도 풀만했다. 수능 풀만할 것이다. 왜? 작년도에 쉽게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 재작년인가요? 굉장히 모의고사가 쉽게 나와서 수능도 쉽게 나왔을 거라 했지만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올해 모의고사를 보고 있는데 어 이거 어렵게 나올 것 같은데 계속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결과 볼까요? 자, 작년도 수능은요. 제가 저도 학생들 두 명이 만점을 맞았는데 어, 일 등급이 만점이었습니다. 생윤이. 근데 올해 수능은 앞에 보이십니까? 사십일, 사십이, 사십일, 사십, 사십 이렇게 다 어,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 난이도가 올라갔냐? 그렇게 올라가지도 않았는데 왜 이런 일이 발생하냐? 우선 학생 수가 늘어났기 때문에, 사탐런 수가 늘어났기 때문에, 의대 증원으로 인해서 사탐런 하는 학생 수가 늘어났기 때문에도 그렇고, 이제 킬러 문제가 없기 준 킬러 문제가 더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학생들의 점수를 더 깎아먹는 사고력 확장을 기존에 게 백 중에 칠십만 했다면 이번에는 구십까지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사탐에 대한 새로운 발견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저희 베이스캠프에서 어떠한 수업이 진행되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하는 과목이 많습니다. 자, 수능 대비는 토요일날 반을 마련했습니다. 교재 자체가 다르죠? 자, 마더텅하고 풀수록 같은 기출문제와 함께 개념 정리 극비노트 자체 제작, 이것을 통해 어, 수능은 좀 다릅니다. 내용이 완전히 다릅니다. 왜냐면 나오는 문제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나오는 문제만 집중돼서 풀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강의 특징은 기출문제를 통해 어, 내용을 이해하고 관련된 단원 역시 수능 난이도 테스트를 봅니다. 자, 반드시 나오는 것들 그 위주로 수업이 진행되고, 여기에 여러분 살붙임만 하면 수능 정리가 다 되는 겁니다. 수능이나 또는 그러니까 수능 대비 또는 모의고사 대비를 하고 싶다, 난 따로 하고 싶다 그러면 토요일 날 이 수업을 들으면 될 것 같습니다.